나의 삶을 혁명적으로 바꿀 귀중한 비밀을 알게 되었다고 한다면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우리 가정이 굉장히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데 그 어려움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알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혼자 그래 알았어, 뭐 좋은 거지 이러고 있을까요? 아니면 가족들을 불러 모을까요? 아마도 숨가쁘게 내가 알게 된 내 가정을 그 문제를 해결할 그 비밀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 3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게 지금 강조용법인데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알자 이걸로 끝나지 않고 힘써 하나님을 알자. 숨가쁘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가치에 대해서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이 우리 앞에 나오시게 돼요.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급박하게 힘써서 알려고 하는 그 태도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 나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것처럼 하시는 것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다 말씀합니다. 한밤중이 되면 새벽이 안 올 것 같아요. 특히 우리 군생활 할 때 남자분들은 저녁에 보초라는 것을 섭니다. 가장 피곤한 시간 1시, 2시, 그럼 막 잠이 쏟아져 옵니다. 이때 새벽이 안 올 것 같아요. 그러나 새벽은 어김없이 옵니다. 인생의 엄청난 고난 앞에 잠식당해 있지만 그것이 인생의 한밤중이어도 반드시 그 밤이 지나가는 새벽이 옵니다. 특별히 밤낚시라든지 산에서 야영을 할 때 밤이 되게 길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다가도 지치고 그냥 산에서 기도할 때 텐트를 하나 치고 뭐 바닥에 깔개가 없으니까 울퉁불퉁한 그런 바닥에 대충 스펀지 조그만 얇은 거 깔고 뭐 거기서 침낭 하나 쓰면서 이렇게 산에 있다 보면 몸에 배겨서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밤이 징그럽게 깁니다. 새벽이 안 올 것 같아요. 그러나 흑부연하게 사물이 드러나는 새벽은 반드시 오고 새벽이 왔나 싶으면 동쪽에서 해가 확 올라오면 금방 한낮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힘을 쓸 때 그 하나님은 반드시 일정하게 당신을 찾고 두드리고 당신을 향해서 간절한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새벽빛같이 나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비밀을 발견한 호세아가 우리의 인생을 완전하게 바꿀, 놀랍게 승화시킬 하나님을 아는 비밀에 대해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모든 힘을 거기에다 다 쏟아 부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젊은 시절에 들었던 제 주변에 어떤 목사님들이나 제 동기 전도사님들에게 들었던 어떤 질책성의 말들이 있었어요. 권 목사, 뭐 그렇게 열심히 해? 좀 적당히 좀 해. 우리는 신학을 한 사람들이잖아. 하나님을 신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면 다 알게 되어지고 또 다 공부가 되어지는데 뭐 그렇게 저녁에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기도했었고, 뭐 그렇게 열심히 해. 뭐 새벽 채플도 적당히 하면 되잖아. 어차피 그거 학점에 반영되는 거 3분의 2만 채우면 되지 뭘 그거 100% 다 채우려고 그렇게 열심히 해. 근데 저는 조금 열심히 있었어요. 그래서 남들이 가지 않는 그 총신 그 위에 산에 있는 기도실에도 자주 들어가고, 정오 12시에 우리가 한 11시 한 40분쯤에 수업이 마쳐지면 식당에 가서 밥을 먹습니다. 뭐 돈이 없는 날은 밥을 안 먹기도 하고 그런 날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김없이 정오의 기도라고 하는 12시 한 30분 정도 딱 되면 총신대학원 뒤편에 소래교회라고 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교회 모형을 그대로 그 크기대로 만들어 놓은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 뒷방에 제 동기 몇 명과 함께 나라와 우리 인생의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이 있었어요. 그 정오의 기도의 시간에 우리 동기들 한 10여 명이 항상 거기에 모입니다. 늘 이렇게 사람들이 바뀌기도 하지만 오는 10여 명은 늘 와요. 그리고 거기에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보통 점심시간 1시간 한 그때 20분, 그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고 나면 뭐 운동장에도 나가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놀기도 하고 또 대화도 나누고 보통 신학생들이 그렇게 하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신대원 시절 그 3년 그 시간 동안에 그 정오의 그 기도 시간을 이용을 하면서 함께 나라와 미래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것이 내 주변의 사람들이, 제가 운동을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 점심시간에는 운동하러 밖을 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있으니까 내 동기 목사님들이 뭐 그렇게 열심히 거기에 가냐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제 안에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은 그 굉장히 큰 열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신학으로는 다 안 되는, 우리의 신앙은 이론과 삶, 그러니까 성경과 우리의 인생, 하나님의 그 중요한 교리의 말씀, 이것과 내 삶을 일치시켜야 되는 이런 소망이 우리 안에 있어요. 왜냐하면 이 간극이 굉장히 멀거든요. 이걸 하나로 일치시켜야 돼요. 내가 설교한 부분을 내가 살지 않고는 말씀에 재미가 없고 힘이 없어요. 하지만 제가 설교를 할 때 이미 제가 경험하고 제가 은혜를 삶에서 이제 체험한 이 부분을 제가 설교할 때는 설교가 미친 듯이 제 안에서 나갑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축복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풍성하게 만나는 축복 꼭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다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적인 부분도 그렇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관계적인 축복도 그리고 물질적인 축복도 여러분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반드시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려고 할 때 새벽빛같이 일정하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만나 주신다고 하는 것, 이런 이 약속 때문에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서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땅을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막기후인 이스라엘의 농사법은 이른 비와 늦은 비 두 번으로 끝입니다. 그만큼 비가 적습니다. 우리나라는 온대 기후에서 지금 이제 낮 기온은 완전히 아열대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낮에 소나기가 오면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예전에 월남전에 다녀오신 이명규 장로님 이 세대들은 스콜이라는 걸 잘 아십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아열대성으로 낮 기온이 다 바뀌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밤 기온도 아열대로 지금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필리핀이라든지 동남아 쪽에 단기 선교를 다녀온 사람들이, 다녀온 팀들이 우리 한국교회가 가장 지금까지 단기 선교 역사에서 코로나 이후 봇물 터지듯이 터져가지고 제일 많이 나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필리핀에서 단기 선교를 하고 온 사람들이 지금 현재 날씨가 우리 필리핀보다 훨씬 덥다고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8.15 광복절에 여기 지금 송탄연합회에 8.15 광복절 기념 예배에 참여하셨던 그분이 필리핀에서 아침에 출발해서 여기 오후 3시에 오셨어요. 그리고 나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인천공항 도착하니까 필리핀보다 훨씬 덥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기온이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오늘 본문에서 약간 빗나가지만 이게 지금 마지막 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의 심판을 부으실 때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라고 하는 거에 가장 극명한 증거가 자연계의 이상입니다. 바다의 3분의 1이 다 오염돼 버립니다. 그리고 전쟁, 끝없는 전쟁, 그리고 지진. 우리의 삶에 당연시 되었던 많은 것들이 이게 뒤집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 아직 끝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가까이 와 있음을 기억하고 깨어 있으라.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지구 온난화라든지 이상 기온이 없던, 느껴지지 않던 지난 70년대, 80년대는 종말에 대한 설교들과 종말 의식이 우리 한국교회에 팽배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시대는 이상할 정도로 성경에 있는 그대로 우리의 지금 자연 만물계가 그리고 전 세계가 정치화되면서 전쟁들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라고 하는 것, 이런 것이 극도로 발전되면서 지식과 정보가 폭증하는, 다니엘이 경고했던 것처럼 그때 지식이 넘쳐나고 사람들의 왕래가 빨라진다고 하는 것처럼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고, 666표라고 하는 것으로 전 세계가 단일 정부화 되어서 모든 사람을 통제하는 사회가 온다라고 하는 것처럼 지금 그렇게 지금 되어가고 있고, 사람들은 더욱더 마음이 완악하여 불법을 행하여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사람들이 돈에 환장해버리는 사회가 온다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이 현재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에 대해서 종말 의식들을 고취하는 이런 부분이 거의 없어요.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배부르고 등 따셔서 그렇습니다. 세상에 안주하고 세상에 길들여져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려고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당연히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당연히 아는데 이것이 과연 하나님을 당연히 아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호랑이를 아십니까? 호랑이의 그림과 호랑이의 동영상을 봅니다. 그래서 호랑이를 충분히 압니다. 그런데 내가 서울대공원에서 이 구경을 하다가 호랑이를 구경하다가 엄마 호랑이다 예쁘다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호랑이 굴에 떨어졌습니다. 호랑이가 어슬렁거리고 지금 내 앞에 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 떨어졌던 이 사람이 그 호랑이 굴에서 다치지 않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비디오로 본 사람이나 우리 밖에서 호랑이를 본 사람과 호랑이 굴에 떨어졌다가 살아나온 이 사람이 느끼는 호랑이에 대한 경험, 호랑이에 대한 지식은 같을까요? 틀릴까요? 틀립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목회자와 하나님을 경험한 믿음의 사람들, 아무리 도덕과 윤리적으로 무장되어서도 신앙을 교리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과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한 사람은 그 삶의 근저가 완전히 다릅니다. 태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이렇게 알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면 남의 단점, 허물에 대해서 이렇고 저러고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나보다 나은 사람이니까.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저는 하나님을 나름대로 알기 위해서 참 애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안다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을 아는데 안다고 생각한 것이지 실은 너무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아래로 보고 무시하는 경향이 굉장히 제 속에서 많았어요. 교만했던 거죠. 저는 우리 자녀들도 내가 웬만하면 나보다 훨씬 더 훌륭하게 키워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배부르고 등 따신 세상이니까 좋은 것 많이 읽혀주고 좋은 공부 많이 시켜주고, 나는 어린 시절 쓰레기 같은 그런 환경이었지만 우리 애들에게 이 아버지나 이 엄마만큼은 너무 훌륭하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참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속에서 당신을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것을 새벽빛같이 일정한 수준으로 하나님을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늦은 비처럼 하나님은 일정하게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농사법에 대해서 말씀하다가 삼천포로 잠깐 갔지만 다시금 돌아옵니다. 이스라엘의 농사법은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이제 가을에 이른 비가 옵니다. 왜 가을이냐면 우리하고 절기상 좀 다르게 움직이니까 그래요. 그때 그 이른 비에 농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때 땅이 젖으니까요. 그리고는 봄 이른 비가 올 때까지 비가 한 방울도 안 와요. 그러면 그 중간에 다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키부츠라고 하는 그 농장 제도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사회의 도시 어디에 가도 이 스프링클러가 다 되어 있어요. 기가 막히게 물을 이게 수리 조합에서 물을 다 보내주고 다 물을 뿌려서 농사도 짓고 이제 가로수까지 화단의 꽃까지 다 그런 식으로 물을 줍니다. 그런데 이 고대 사회에서는 이 이스라엘 사회의 제일 북단 쪽에 그 시리아 쪽에 있는 큰 산 헐몬산이 있어요. 항상 만년설이 덮여 있는 높은 헐몬산이 있습니다. 그 헐몬산에서 이 높은 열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헐몬산에 있는 이런 그 눈과 이제 고도 차이, 기압 차이가 생기면서 이것들이 이슬로 내려요. 근데 이슬이 어느 정도 내리냐면 밖에서 한 5분 정도 서 있으면 새벽에 이슬이 내릴 때 서 있으면 5분 정도만 있어도 옷이 흠뻑 젖을 정도로 이슬이 내립니다. 이슬이 그렇게 많이 내립니다. 바로 그 이슬이 모든 작물들을 보호해주고 작물들을 어느 정도까지는 길러내줍니다. 우리 농사를 지으시는 우리 전 집사님이 계시니까요. 농사 얘기는 제가 하다 보면 아마 안 맞는 부분도 있을지 몰라도 우리 이제 벼농사를 짓고 가을 무렵, 거둘 무렵 시기가 딱 되어졌을 때 비료를 한 번 더 주느냐 안 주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때가 있지요, 집사님. 그죠? 비료를 한 번 딱 줘버리면 이게 왕창 돼버리면 막 확 이게 막 정말 확 휘어지고 그러다가 이게 너무 무거울 때 비가 오면 어떻게 되죠? 다 엎쳐버리지요. 그래서 저걸 비료를 한 줄까 말까 이걸 결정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그 끝지점에 가서 농사를 와장창 망칠 수도 있고 농사를 풍성하게 열매를 거둘 수도 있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농사가 끝 무렵에 가서 늦은 비가 반드시 와야 돼요. 그때 왕창 오면 이슬로만 겨우겨우 살던 이런 작물들이 땅이 적셔져 버리고 그러면 확 살아나서 기가 막힌 풍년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바로 늦은 비의 특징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초년에 참 여러 가지 복을 많이 받았는데 참 인생 과정에서는 고단하고 힘들다, 부족하다, 늘 메말라 있다 이걸 느낀다면 늦은 비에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쇠약하고 아무리 지금 삐쩍 말라 비틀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늦은 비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늦은 비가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육체와 여러분의 가정에 풍성하게 내려서 늦은 비로 말미암은 아름다운 인생 소출을 거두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저도 이 늦은 비를 기다립니다.
제 목회적인 늦은 비도 기다리고 제 인생에서의 늦은 비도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 늦은 비가 시작되고 있음을 제가 느낍니다. 왜냐하면 제 가정을 보면 우리 육남매가 시작했을 때는 제 오늘 지금 막내 누나가 이 설교를 듣고 있을 텐데 막내 누나와 저만 시작을 했습니다. 저에게만, 우리 누나에게만 약간의 비가 내렸어요. 그런데 지금 늦은 비가 시작되었어요. 인생 하나 50년 흘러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들을 바삭바삭 마르게 하시고 막 말라 비틀어지고 그런 어려운 시절들을 지나더니 이제 하나님이 늦은 비를 내려주기 시작하셨고 우리 가정들 속에서 우리 형제들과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후손들 속에서 이 지금 살아나는 이런 역사들이 지금 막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늦은 비가 반드시 있구나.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힘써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시는구나. 우리 김윤정 집사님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엄마 아빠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고 벌써 늦은 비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 많은 세월 그 늦은 비가 막 시작되어지니까 어머니가 지금 이렇게 모녀가 양쪽 사이드에서 뒤에서 좌청룡 우백호가 되어가지고 이 새벽에 이 자리를 지키며 은혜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늦은 비가 그 얼마나 아름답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 신혼부부가 있어도 저 신혼부부보다 뜨거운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아름답게 하나님이 늦은 비에 복을 허락하시더란 말. 혹시 여러분 속에서 나는 뭐요? 우리 가정은 늦은 비가 없이 우리 가정은 더 가물어. 혹시 이런 분들 계십니까? 아닙니다. 여기 나오셔서 특별히 기도하는 여러분들 속에는 반드시 늦은 비가 역사하리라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루에도 많을 때는 집에서 교회를 4번 정도 나올 때가 있고 어떤 날은 한 번만 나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새벽에 나오다 보면 여기 현대아파트 옆에서 저 고덕으로 들어가는 터널 진입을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옆에 버스 정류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 5시 무렵에 통과하다 보면 4시 한 40분부터 그 앞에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막 줄을, 버스를 타기 위해서, 회사 통근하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쫙 나와 있습니다. 어떤 때는 길게 막 줄이 한 50m 이상 이렇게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뭘 기다립니까? 버스를 기다리는 거예요. 손에 스마트폰을 보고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낮 시간에 오후 한 3시 정도에 나올 때 보면 또 교대조가 있는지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많이 줄을 서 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 요즘 날이 덥잖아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반짝, 마음은 짜증. 그런데 부단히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 사람이 왜 기다리고 있지요? 왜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가 와요, 안 와요? 버스가 어떻게 와요? 반드시 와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까 그 더위를 무릅쓰고 거기서 땀 뻘뻘 흘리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시는 우리 여러분, 지난 폭염이 지나갈 때도 그렇게 더운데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오늘 신영송 권사님은 제 차를 딱 타시면서, 목사님, 월요일에는 목사님들이 다 쉬시는 날이라 차들이 안 와요. 다른 교회 차들은 안 오나 봐요. <laughs> 거기서 이렇게 오잖아요. 큰 교회 차들이. 근데 안 오나 봐요, 월요일 날은. 여러분, 월요일 날은 우리 주님이 여기 안 오십니까? 오시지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어요. 목사님 힘드시지 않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힘든 적이 없어요. 이 가치 있고 이 좋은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힘이 돌 수 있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저 솔직하게 힘든 적이 없어요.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제가 설교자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전 진짜 재밌어요. 설교 준비하는 건 너무 힘들어도 정말 설교하는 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즐거워요. 어떨 때는 힘들 때도 있어요. 막 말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눈이 안 떠질 때도 있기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큰 가치, 더 큰 기쁨, 그것은 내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내 인생 속에 내 경험적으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채워지는 이 일이 새벽빛같이 이루어지고 있고 늦은 비를 하나님이 주시고 있는 것처럼 내 인생 속에서 복이 켜켜이 쌓여지고 있는데 안 재밌고 안 즐겁고 안 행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복된 기쁨을 가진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늦은 비가 여러분의 내면에서 확인되시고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 늦은 비의 복을 우리 모두가 서로 확인할 정도로 확연하게 나타나고 열매 맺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기까지 무던히도 기다리는 이 일에 지치지 마시고 꼭 승리할 수 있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